예, 뭐 작년 국감 때도 이미 도망가고 없었죠. 그리고 뭐 국회 출석 요구할 때마다 출장이라는 명분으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나가서는 연장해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아예 들어오지도 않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석사 학위를 숙명여대에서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석사 학위는 어떤 음, 사람이 내 논문을 그대로 뺏긴 거다. 그대로 가져간 거다. 단순 표절을 넘어서 통째로 내 논문을 뺏겨서 쓴 거다라고 주장하는 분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어, 숙명여대에서 석사학위 논문 심사가 완전히 엉터리였지 않냐 하는 이적, 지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숙명여대의 학교 관계자들, 뭐 총장이라든지 관계자들, 그때 논문 심사한 사람들 등등을 지금 국감의 증인으로 채택해서 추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다 도망가고 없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안 나오겠다는 거죠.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증인 출석을 핑계대고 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뭐 예상했던 바입니다. 그죠? 석사학위, 아무리 석사학위 논문이지만은 이렇게 남은 논문을 거의 통째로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이게 맞냐라는 생각을 해볼 때, 그리고 그것을 통과시킨 대학의 수준을 생각해 볼 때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런 거죠. 뭐 우리가 조국 교수 부인 이야기 굳이 안 하더라도 뭐 그런 기준을 갖다 댄다면은 정말 난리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국민대 박사는요, 박사학위 논문 심사에 참여했던 그 심사 교수들이랍니까? 심사위원들이죠. 그 심사위원들 중에 박사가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박사학위를 심사하는데 박사 출신이 없이 전부 석사 출신들이 이 박사학위 논문을 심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심사위원 구성부터 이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좀 있을 수 없는 그런 거 아닌가. 물론 뭐 논문 내용이 엉터리가 뭐가 있고 뭐 이런 거는 그 다음 문제고, 심사위원 구성에서부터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구성이 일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문제가 있다. 누구나 다 이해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논문 내용에 대한 표절 부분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국민대 이사장이나 총장이나 뭐 관련자들 다 국회에서 국감 증인으로 지금 부르고 있는데 지금 뭐 다 안 나타나려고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대서 증인 출석을 안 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아직은 이 권력이 살아있다. 그러다 보니까 피하는 거죠. 그리고 또 자기 대학도 제대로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대학의 명예도 지금 뭐 심각하게 손상가 있는 거 아니에요. 국민대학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이 쪽팔려 죽겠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참 거기서 박사학위 받고 자랑스러웠는데 김건희 여사하고 같은 박사학위라는 것 때문에 순식간에 자기 학위와 자기의 열정, 어, 학문이 내동댕이 치듯이 평가절하다는 것에 대해서 자괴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 국감 증인들이야말로 지금 출행난을 치고 있죠. 행방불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브이아이피가 두 명이라 하는데요. 케이케이, 케이케이는 브이브이아이피라고 지금 이야기한답니다. 이와 관련된 거니까 어떻게 누가 나가서 증언을 하겠습니까? 나가지 않겠죠. 나가면 거짓말하게 되는데, 거짓말하면은 또 국회의 증언 감정에 관한 특별 아, 그 법에 따라서 또 위증을 하게 되면 처벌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아예 증인으로 나서려고 하지도 지금 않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럴 정도로 대한민국이 추락해 있다는 겁니다. 온 국민이 다 아는 표절, 뺏겨기, 그죠? 엉터리 심사, 이런 그 공정치 못한 상식이 없는 이런 것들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수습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데서 국민들은 좌절하고 분노하는 거죠. 그런 데서 좌절하고 분노한 국민들이 드디어 심판을 하는 겁니다. 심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엄정한 심판이 있을 거라고. 그러나 다시 한번 증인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럴 때일수록 출석해서 국민들 앞에 진실을, 진실을 밝히는 것이 그래야 나라가 바로, 그래야 나라가 반듯하게 가는 겁니다. 맹석이 그래도 숙명여대 국민대 사학들이 비교적 괜찮은 사학들이라고 알려져 있고 우리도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한민국을 부끄럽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용기도 없고 어떤 자신도 없어서 증인에 나오지 않겠다. 그럼 대학문을 닫아야죠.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숙명여대나 국민대가 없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문제되는 건 저는 아니라고. 적어도 그들이 학문의 자유, 양심의 자유를 이야기한다면 관련된 분들은 와서 떳떳하게 증언을 해야 됩니다. 그 증언조차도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고 주랭랑치고 삼십육 개를 낳는다면은 그 대학의 존재를 우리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